자, 요즘 이재명의 SNS를 보면 정책 발표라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의 단편들을 조금씩 올리는 느낌이죠. 근데 오늘 여러분 새벽에 또 이상한 글을 이재명이 업로드했습니다. 이 글을 보고 고개를 갸우뚱 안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 절대 흘려들을 수 없는 말을 이재명이 시전을 했는데 이런 식이면 도대체 국민들 보고 뭐를 어쩌라는 겁니까? 대체 자유라는 가치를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오늘 소식 차분하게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자유에 이 사람 너무 깊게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자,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설 특집 공동구매 잠깐만 소개하고 갈게요. 폭발적인 구매를 보여주고 있는 단호박 물방울떡. 지금 방금 여러분 한 분이 48박스를 주문하셨어요. 아마 회사 대표님이신 것 같은데 직원 선물을 이걸로 돌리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가격도 너무 괜찮고 받는 사람 기분도 좋아지는 색다른 선물이니까요. 아직까지 설 명절 선물 준비 안 하신 대표님들 계시면 이걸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당연히 전국 최저가고 범접할 수 없는 가격이에요. 전국에서 지금 이 가격에 이 제품을 내놓은 사람은 저 하나입니다. 11일 자정까지니까 늦기 전에 택배 일찍 도착할 수 있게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저세상 찰짐의 찰떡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전국의 떡돌이 떡순이 여러분 분발하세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 있고 1000개나 넘게 달려버린 리뷰들 확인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광고 끝. 똘똘한 한 채요? 안 하는 게 이익일 겁니다. 오늘 이재명이 SNS를 통해서 한 발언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부의 메시지는 다주택자가 문제다, 투기성 보유를 정리해야 된다, 이 정도의 메시지였거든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그렇다면 한 채만 가지고 있으면 되겠구나 라고 이해를 했죠. 이른바 똘똘한 한 채라는 개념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아침 저 이재명의 메시지로 인해서 완전 대상이 또 바뀌어버렸어요. 이번 발언에서 눈여겨봐야 될 건 한 채가 아니라 그 뒤에 붙은 조건입니다. 주거용이 아니면 이라는 저 말. 이 말은 곧 비거주 1주택자도 정책의 관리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즉, 집이 몇 채냐의 문제를 이제 벗어나서 그 집을 어떻게 쓰느냐까지 국가가 판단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읽힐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정책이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비거주 1주택이 여러분 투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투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 우리 현실은 훨씬 복잡하잖아요. 직장 문제로 부득이하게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부모님 간병이나 가족 사정으로 집을 비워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이재명의 메시지는 이 모든 상황을 하나로 묶어버려요. 실거주가 아니면 투자 혹은 투기다.
이 순간부터 여러분, 내 자산의 성격을 정하는 주체가 개인인 내가 아닌 국가가 돼버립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 같아요? 아니, 내가 집 한 채 가지고 있는데 그걸 내 마음대로 전세도 못 놓고 월세도 못 놓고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면 도대체 여기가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 거잖아. 하나 있는 내 집. 내 의사대로 처분을 하던 뭘 하던 그건 내 마음인데 왜 범법을 저지르는 것 마냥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지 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적할 거, 바로 장기 보유 특별 공제라는 거예요. 오래 보유하면 세 부담을 줄여주겠다라는 약속이었는데 그래서 그 약속을 믿고 국민들은 선택을 했었죠. 근데 이제 와서 이 제도가 투기를 조장했다라고 말을 바꿉니다. 정책을 바꾸는 건 가능하지만 그 정책을 믿었던 사람들에게 책임을 이딴 식으로 돌리면 문제는 전혀 다른 차원이 돼버려요. 도대체 이재명이 머릿속에서 어떤 부동산 세상을 그리는지 제가 감이 안 옵니다. 이 정도가 되면. 자, 그리고 또 논란의 정점을 찍은 이재명의 말, 대비 안 한 다주택자의 책임이다 라는 이 말. 이 말이 왜 논란이 되냐면 현실을 너무 단순화했기 때문입니다. 규제 지역에서는 세입자가 낀 집을 마음대로 팔 수가 없어요. 대출 규제, 실거주 요건, 거리 제한이 동시에 걸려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모든 조건을 빼고 결론은 하나, 미리 팔았어야 했다라고 단정을 합니다. 왜 그간 안 팔았냐라는 거예요. 사정을 하나도 보지 않고서. 이건 여러분 대통령이 할 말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책의 부담을 지금 개인, 국민들에게 떠넘기는 언행이잖아요. 자, 여기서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부동산 정책 관련 자꾸만 대상이 넓어지고 기준이 바뀌고 있어요. 다주택자 타깃이었다가 갑자기 똘똘한 한 채였다가 비거주 1주택이 됐다가 그 다음은 여러분 뭐가 될까? 저도 궁금합니다. 정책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해야 되는데 갑자기 비거주 1주택도 타깃이 된다라는 식으로 저렇게 말을 해버리면 도대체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잖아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여러분, 아까 초반에 제가 언급한 이제 사람들이 자유침해라는 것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가지는지도 판단을 하고 어떻게 쓰는지도 판단을 하고 언제 파는지도 압박을 하고 못 팔면 결국 왜 이제 파냐라는 식, 미리 대비 안 했냐라는 식. 소유 자체는 허용이 되지만 활용은 제한이 되고 처분 시점은 사실상 대통령의 말에 의해 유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장의 조정을 넘어서 관리와 통제 영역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커뮤니티에서 그러는 거예요. 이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대체 맞는 거냐고. 저는 이재명의 이 정치가 멈출 지점이 보이지 않는 것도 걱정이 됩니다. 자꾸만 기준이 바뀌니까. 전세를 놓는다고 문제되는 거 없고, 월세 놓는다고 문제되는 거 없고, 내 집을 놔두고 다른 곳에 이사를 가서 전세 살아도 문제되는 게 없습니다. 보유 기간이 얼마가 되던 문제가 되는 게 없는 건데 원래는. 근데 기준이 계속 바뀌고 자꾸만 무슨 잠재적 나쁜 짓을 저지르는 것처럼 국민을 몰아가니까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뭔 새벽마다 이재명이 SNS 쓸 때마다 정책이 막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문제를 넘어 국가가 개인의 자산과 선택에 어디까지 개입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전 지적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책 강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강함은요, 일관성이란 베이스에 신뢰를 깔아야 생기는 겁니다. 근데 자꾸만 대통령의 말이 선을 넘어요. 통제처럼 받아들여진다고. 지금 저를 포함한 많은 국민들이 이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유를 자꾸만 억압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